주위에 상가 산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들 보면 부럽죠. 매달 월세가 들어오고 불로소득을 통해서 돈을 벌고 있으니까 참 부러워 보입니다. 그러면 상가를 사면 실제로 나에게 얼마나 들어올지, 정말 부러운 삶인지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놨어요. 이거는 실제 영등포구 어딘가에서 있었던 상가고요. 실제 많은 상가들이 비슷한 정도의 금액대에 형성이 되어 있을 거예요. 매매가는 4억 7천만 원 정도이고 이 상가를 샀을 때에는 보증금 2천만 원에 월세를 매달 150만 원씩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150만 원 월세 받으면 1년 하면 얼마죠? 1,800만 원입니다. 그죠? 1,800만 원. 1,800만 원 나누기 4억 7천만 원 하면 3% 정도 나옵니다. 3%. 약 3%. 이거는 현금으로 다 샀을 때의 개념이에요. 현금으로 샀을 때. 그러니까 내가 현금으로 4억 7천만 원이 있을 때 3% 번다는 얘기고, 여기서 대출 땡겨가지고 하거나 여기에 뭐 또 세금 해야지, 뭐 취득세, 양도세 때리면 더 떨어져요. 3%가 안 된다는 얘기죠. 요즘 은행에 적금 같은 거 보면은 3%짜리 잘 찾으면 나와요. 그러면은 이 4억 7천만 원을 주구장창 벌어갖고 이거 상가에 넣어가지고 3% 나올 거면은 뭐 달합니까? 뭐 달어? 이렇게 할 거면은 저기 주식 ETF 하는 게 낫고, 은행에 저기 좋은 상품 고르는 게 낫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뭐 부러워할 게 아니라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잘못된 선택을 한 삶을 그렇게 부러워할 건 아닙니다.